군산 수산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야, 안케
전어랑 포터서 놓고 밴댕이도 있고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이거는 전어랑 15,000원. 민어는 25,000원. 이거 민어.
아, 이거 민어.
여기 낚시로 잡아와서.
아, 민어. 새 단장 했네. 들어갔습니다. 군산 수산물 종합센터 새 건물로 입주한 것 같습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쇼기. 이야, 건물 매장이 건물이 이쪽에 위치에 있는 건어물 매장. 이야, 새 단장이 쫙 됐네. 가자미 안 하고 갈치, 갑오징어, 간재미 다 있네. 멸치, 국산 멸치 10,000원, 13,000원, 가자미 20,000원까지. 참가자미, 장어, 농어, 쥐포, 고등어, 참조기까지. 없는 게 없네. 때깔 좋다.
안녕하세요.
때깔 좋아. 멸치. 국내산 최상품이 20,000원 되겠습니다. 이 멸치 어디 거예요?
국산이에요.
아니, 이거 어디 거냐고.
남해안 서해안.
아,
두 군데서 나오죠, 뭐.
손질을 깨끗하게 하시네. 여러 해가 얼마입니까?
예? 이거요? 이게 자연산 조기라 맛있어요. 이렇게 3개 그냥 5만 원 가져가세요. 이게 진짜 맛있어요.
세 개.
네네. 그리고 요 박대도 맛있고. 이게 자연산.
박대는 얼마 시켜요?
예?
군산 박대 하나 이거.
이게 군산 박대.
얼마인데요?
이게 4만 원인데요. 이 박대는 이제 처음으로 나왔어요, 오늘.
아, 오늘 처음 나왔어요?
예. 그리고 가재미도 있고, 갈치도 먹갈치도 맛있어요.
여수수산 건어물.
네네. 여수산 저거 찍으세요.
여수수산 8번입니다.
밑에는 아들 전화고, 옥에는 내 거. 뭐든지, <laughs> 네, 뭐든지 부탁하세요.
알겠어요.
꽃게랑,
전화만 하면 뭐든지 다 손질해서 보내드리네.
네네. 그 꽃게도 있고, 새우젓도 있고, 가재미젓도 있고, 다 있어요.
꽃게도 건어물.
네? 네, 꽃게도 보내줘.
꽃게는 당일에 전화하면 못 보내요. 일주일 봐갖고 동벌로 보내요.
그렇지.
모래도 없고 그 꽃게장 담을 거 용도로 잘 말씀하세요.
알겠습니다.
아니면 싼 건 지금 꽃게가 있는데 가질러 온다 그래서 지금 하나 놓고 하면
알겠습니다.
용도로 말해.
예, 예. 새 단장이 됐습니다. 깨끗하네. 진짜 배오징어 얼마짜리 이거? 8만원?
네, 진짜 배우징어 맞아요?
뭐 어떤 건 때깔 좋으네.
있긴 한데 더 큰 건 또 더 비싸.
그래야지. 여기는 장수입니다.
예.
장수 많이 하세요? 요즘 박대 많이 들어와요?
예, 요즘은 안 나. 겨울에 나와요.
아,
조금 처지야. 그냥 이제 잡았던 거 가공한 거고, 박대 철은 겨울에, 한겨울에 잡아요.
겨울에 제맛이네.
예. 이제 그때 제철이고, 이것은 어차피 한철에 못 먹으니까 냉동시켰다가 그때그때 가공해서 간해서 껍질 벗기고 냉동 보관해서 이렇게 판매하고.
그렇지. 이쪽으로 입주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한 6개월 됐나?
저는 5월 달에 했어요.
6, 5월?
5월. 예, 예.
5, 6, 7, 8, 9, 10, 6, 5개월 좀 됐네.
이제 한 5개월, 5개월쯤, 예, 예.
장사 많이 하시고.
예. 좋은 하루 되세요.
예.
사세요, 아저씨.
네, 갖다 놔. 2만 원이에요.
이건 다리는 어디 갔어?
다리를.
다리 없는 거예요.
왜 색깔이 그렇게 생겼대요?
색깔이 왜?
아니, 예쁘죠. 색깔이.
잘 마르셨네, 뭐.
정말로 속에 색깔이 이쁘지.
이 몇 마리, 10마리?
5마리요.
다리,
5마리에 2만 원 싸지요. 무슨.
마리는 아니고 다리가 없으니까. 수산물 종합센터. 이게 뭔데 줄이 섰대? 25,000원 구매 시 온누리 상품권 10,000원, 50,000원 구매 시 20,000원. 와, 대박이네, 이거. 대박 행사. 화요일 휴무입니다. 환급 행사다. 아, 왼쪽에 냉동 쪽이고. 믿음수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 단장에 처음 와봤네.
네.
손님들 많이 들어와요?
네?
손님들 많이 오세요?
네.
먹갈치는 요즘 시세가 어떻습니까?
벌까치요? 이거 마리당 2만 원씩이요.
마리당 2만원짜리?
네, 요거는 4마리 5만 원.
어허.
요건 6마리 5만 원이요.
가격이 좋은 거예요?
<coughs> 괜찮아요. 그런데 잡술만 해요.
아, 믿을 만합니다. 1kg 대하 25,000원. 갑오징어 이렇게 해서 2만원 되겠습니다.
꽃게. 다 썰어 놓으셨네. 활어입니다. 활어. 네, 참도.
뭐 사재상이?
아, 예, 보고 있어요. 명태 15,000원.
예, 보세요.
오징어 3마리 2만원. 병치 한 마리 25,000원. 대하 3만원. 대하 이거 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뭐 이거 뭐 키로?
아니에요. 예, 키로면 한 세 마리에서 다섯 마리 정도 올라가요.
병치 이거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아, 이건 병치고, 이것은 전어예요.
이 그 전어가 그렇게 해놓으니까 희한하네.
예. 근데 왜냐면 이제 물속에서 사람 놈이 바로 죽으면은 일이 또 선으로 저기서는 못 팔게 그런 데 있으니까.
아, 가죠? <laughs> 전어는 얼마씩 해요?
저는 25,000원이요.
키로에?
다 달아주는데 그냥 가져가시면 2만 원.
아,
말 안 해도 잘해주지.
배추는 이 은갈치는 전부 다? 저거는요? 어이구, 그게 좋은 건데. <laughs> 5마리에?
형님 무슨라고 하는데 잘못 그래가지고.
여기 있어. 얼마예요? 수산물. 엄청나네. 왼쪽 선어, 오른쪽 활어입니다. 민어 좋네. 전어도 좋고. 9kg. 감성돔 오래간만에 보네. 감성돔은 키로에 얼마예요? 65,000원? 갈치, 홍어. 와, 이 홍어는 키로에 얼마예요?
그러면 키로 2만 원,
키로에 2만원. 겁나 커버려.
이건 15만 원.
한 마리에?
예, 15만 원, 13만 원, 6kg 500, 5kg짜리 10만 원. 저는 7만 원. 이거 손질 다 해가 다 해주는.
아, 알겠습니다. 아, 좋네요. 조기 상품 주문 시 5만원.
고기 하나 보세요.
아, 이 상품권을 2만 원을 내주네.
5만 원짜리가 3만 원 되는 거야. 2만 원 주는 거지.
그 언제까지 하는 그 행사?
네?
그 행사가 언제까지야?
오늘은 오늘만 쓰는 거예요.
아,
아니야, 꽃게 있어, 거기.
요 한 박스에 그런 거죠?
네?
한 박스에?
그쵸. 한 마리는 안 겠죠. 다행히. 한 마리는 아니겠지. 한 마리는 맞아 죽어.
그러니까 나는 이 얘하고 얘하고 다르네.
다르죠. 얘는 크고 작고가 있어요. 얘는 지금 얘 갖다가 놓은 거야, 사장님.
이거 대박인데.
네?
대박이라고.
생선이니까요.
참돔은 얼마씩 해요, 키로에?
저거요? 3만 원씩이요.
저 국산이에요?
국산 참돔.
요즘 일산 안 들어와요?
일산 아니고 일산은 들어오긴 하는데 일산이라고 그냥 가요.
안 들어와? 들어와? <laughs>
거기는 국산을 많이 떼는 거예요. 어쩌다가 하나씩 있어요.
그 저기 뭐야, 방사능 검사 다 하잖아.
그러니까 괜찮다고는 하는데 근데 안 떼는 일산을 많이 떼나요. 일산을 안 떼요.
아, 굴, 한망 2만원. 킹크랩 시세는 어때요?
8만 원.
오름세요, 내림세요?
내렸죠. 많이 내렸죠.
내린 거야?
작년에 비해서 많이 내렸죠. 작년에는
거기에 작년 12만원 막 올라오잖아.
10만 원 넘게였어요.
그렇습니다. 아우, 점포가 엄청 많네. 더 많아진 것 같아, 먼저보다. 점포가 더 많아졌어요. 그죠?
많아졌어요.
엄청 많다. 다, 쫙! 한 약 200, 200, 300?
아니, 200까지는 아니에요. 100. 여기 안에만? 여기 1층에는 75개인가? 76개.
2층에도 있어요?
2층에는 이제 식당.
오.
식당이 11개. 그다음에 이제 번호가 30개.
선어 활어.
네. 25,000원이요. 10,000원 사요.
이 키로에 얼마짜리예요?
키로에 12,000원이요.
12,000원. 가리비 키로에 15,000원. 전복 4마리 10,000원. 전복 10마리. 암캐가 12,000원, 숙회가 13,000원. 홍가리비 키로에 10,000원. 산낙지가 7,000원이에요.
짝으로 주네, 짝으로. 국내산 잘 잡힌 홍어. 신양. 어유, 좋다.
꽃게 좋아요. 꽃게가 이렇게 좋습니다.
앙식해 살 탱탱하네.
네. 나는 드실만 해요.
걔네들은 얼마씩 해요?
살 좀 하고 얘는 키로 2만 원 드려요.
와,
2kg에 5마리 올라가요.
이 여기서 나온 거예요?
네, 그럼요. 군산 꽃게예요. 군산 꽃게가 대한민국에서 제일 살이 많아요.
오, 그래요? 이거,
네, 인천 꽃게는 살이 없어요. 단단하고 묵직해요.
그러네.
네. 군산 꽃게 원래 제일 살 많은 꽃게예요.
지금 한참 붙을 때인가?
그럼요. 지금 많이 점점 더 차죠?
아,
좋아요.
이제 암캐가 나올 때 아니야?
이게요.
알 많이 붙었어요?
네. 아, 가운데 알은 찾고, 여기는 이제 찬 건 찾고 안 찬 건 안 찾는 옆장은.
좀 더 있어야 되네.
근데 여기는 거의 다 찼어요. 가운데 장은. 좋아요.
걔네들도 13,000원.
네, 싸게 드려요.
망둥어입니다.
네,
망둥어.
네, 한 마리 2만 원씩 드려요. 금방 건져놓은 거예요. 얼마나 좋아. 다 살아있잖아.
살아있네.
네, 살아있는 거예요. 네, 먹자 갖고 건져놓은 거야. 보통 얘네들 다 물이 흐리니까.
2만원이면 거저야, 거저.
아, 얘는 2만 원씩. 네,
농어. 낙지 한 마리 8,000원, 두 마리 15,000원. 키조개도 오래간만에 보네. 전복 두 마리 10,000원, 1kg 45,000원 되겠습니다. 까르비 좋고. 농어 중국산 키로에 얼마예요?
요거는 중국산은 키로에 3만 원씩 드려요.
이거? 국산은 안 들어와요, 요즘?
국산은 중국산보다 수율이 많이 떨어져요. 국산 드실 거면은 봄 조금 봄에서 여름 되기 전 그때 국산 드시고 지금은 중국산 드셔야 돼요.
지금은 이제 중국산.
워낙에 살수율 차이가 심해서.
아, 그렇습니다. 키조개 진짜 크다.
낙지, 낙지. 한 마리 7,000원.
낙지도 좋고.
굴도 7,000원. 꼬막도 7,000원.
점배기 해물이구나. 점배기. 잘 계셨어요? 점배기. 진짜 많이 들어왔네. 물고기 무조건 키로에 29,000원?
전어. 가격이 다 나와 있네. 광어 우럭 키로 28,000원, 놀래미 농어 3만원, 강도다리 35,000원, 금방어 35,000원 되겠습니다. <laughs> 군산 수산물 종합센터 새단장 해가지고 촘촘하게 상인들이 더 많이 집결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고 계십니다. 수산물 엄청 많아요. 깔끔하게 새단장이 됐습니다. 많이들 찾아오십시오. 군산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네. 여기 자리 잡았어요? 이거 아니야, 이거. 알지. 51번 만물. 여기 요 자리입니다. 화장실 앞에. 자, 포즈. 그 뭐야?
하가이치 인도 할라 뭐 할라.
아, 여긴 진짜 갈치 좋은 것 같다.
35,000원.
키로에? 얘는
원가가 2만 거의 3만 원 돈. 똑같아 둘이.
만물 갈치 너무 좋은데요.
주인도 좋고 좋고 갈치도 좋아 좋아.
만물 전화하세요.
가르치라고.
전화하시라고. 야, 조기에 꽃게.
오빠 지금 여기 오늘 때문에 지금 뭐 사람들이 좀 나오는 거예요. 5만 원 값 사면 2만 원.
아, 맞네.
지금 그것 때문에.
5만원 사면 2만원 돌려줘요. 우럭, 오징어, 전어, 꽃게, 안케, 숙회, 갈치. 아, 좋아요. 만물. 51번. 파이팅 하세요. 대박.
와, 멋있다.
대박. 만물이.
역시 오빠 유튜버.
2층도 이렇게 세 단장이. 와, 2층은 또 올라오니까 기가 막히네. 저쪽도 쫙 있습니다. 전망이 바다를 보면서 맛있게들 드시네. 2층도 아주 깔끔하게 새 단장이 됐습니다. 상차림 5,000원, 탕 10,000원, 샤브샤브 10,000원, 꽃게. 이쪽도 바다 전망. 군산항입니다. 군산 수산물 종합센터 전국 최우수상 수상을 받았네. 5월부터 이 새 건물로 입주를 해서 장사를 하고 계십니다. 새 단장이 됐습니다. 1층, 2층. 1층은 선어화로, 2층은 회식당입니다. 또 이렇게 건어물은 판매장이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많은 애용이 상인들을 응원하는 야, 물 많이 들어갔네요. 군산항. 작은 쪽배가 바다로, 바다로. 갈치구이에 전어구이까지.